안녕하세요. 고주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른둥이 운동 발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실천적인 방법으로 이른둥이 운동 발달 마사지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둥이 부모님들을 만나보면 아이들의 운동 발달에 대해서 염려가 많으신데요. 그 중에서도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아이가 자세가 약간 이상한 것 같다, 그리고 움직이는 모습이 좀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아이의 자세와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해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른둥이 마사지입니다. 마사지는 정서적인 면에서도 부모와 아이가 교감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죠. 만삭으로 태어난 아기는 엄마의 좁은 자궁 속에서 출생하기 전 몇 주 동안 웅크린 자세로 있기 때문에 출생을 했을 때 팔과 다리를 모으고 구부리는 근육이 타이트해져 있기 쉽습니다. 이것을 생리적 tightness라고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마사지 오일을 사용을 해서 베이비 마사지를 해주는 것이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이른둥이는 만삭아와 조금 다른데요. 이른둥이 아이들도 근육이 뻣뻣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엄마 뱃속에서 근육이 발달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지내지 못했고, 이에 따라서 자세와 움직임을 많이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에, 즉 근육의 불균형적인 발달에 의해서 기인되는 뻣뻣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베이비 마사지도 중요하지만 이른둥이에게는 필수적으로 이른둥이 마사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른둥이 마사지를 하게 되면 아이의 운동 발달을 촉진할 수 있는 기본 과정을 준비할 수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체중 증가 또는 양질의 수면을 기대할 수 있는 부수적인 효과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사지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아이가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는지 꼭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아이가 엄마에게 미소를 짓거나 옹알이를 하거나 눈을 마주친다면 기본적으로 마사지를 받을 준비가 된 것이고요. 팔다리를 활발하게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제 좋은 사인이 됩니다. 반면에 아이가 고개를 돌리거나 보채거나 또는 운다면 이때는 억지로 마사지를 해서는 안 됩니다. 마사지 타임은 육아의 루틴으로 정해놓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저귀를 갈고 난 후나 목욕을 하고 난 후와 같이 일상 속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여러 차례 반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실제적으로 이른둥이 마사지에 관련된 여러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사지는 엄마 아빠의 손과 아이의 신체와 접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손의 자세와 그리고 아이를 만질 때 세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손바닥을 보시면 바닥면과 그리고 가장자리에 바닥면보다는 약간 날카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마사지를 하실 때는 손바닥과 손가락의 볼록한 부분으로 아이와 터치를 하셔야 됩니다. 아이를 잡을 때는 말씀드린 대로 손가락과 손바닥의 면으로 지그시 잡아주십니다. 손가락 끝이 아이의 살 속으로 찌르듯이 파고들지 않게 그렇게 잡으셔야지 됩니다. 이제 이른둥이 마사지를 위한 약간의 준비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기가 편편히 누울 수 있는 자리와 그리고 평소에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 그리고 집에 있을 법한 이러한 타올을 한 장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기를 먼저 편편한 바닥에다 눕히겠습니다. 아이를 눕힌 다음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아기의 머리와 몸통이 대칭을 이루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아기의 머리가 뒤로 젖혀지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젖혀지거나 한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는 아기의 머리를 가운데로 맞춰주기 위해서 이러한 타올을 준비하셨던 것을 반으로 접어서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이 가운데다 아기의 머리가 오도록 눕혀줍니다. 그러면 아기의 머리를 정 가운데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확인을 해야 되는 것은 아이를 앉혀서 보여드리면 아까와 같이 고개가 뒤로 젖혀지거나 한쪽으로 젖혀지거나 돌아간 경우에는 아기의 뒷목 근육이 이렇게 짧아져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기의 뒷목이 짧아져 있으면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몸의 근육을 이완을 시킬 수가 없게 되겠죠. 이때는 어깨 주변의 마사지를 이렇게 날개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풀어주시거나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고요. 아니면 누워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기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조금 전에 보여드린 날개뼈를 내 손가락으로 감싸주면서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아이의 가슴 앞쪽을 마찬가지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 상태를 유지를 시켜주시면서 아이가 어깨에서 힘을 빼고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으로 아기의 뒷목 길이가 적절하게 늘어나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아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시선보다 약간 아래쪽에 보여주게 되면 턱이 당겨지면서 뒷목이 길어지는 그러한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 자세가 만들어졌으면 아이와 실제로 교감하는 시간을 좀 가지셔야 되는데요. 먼저 한 손은 아이의 이마를 지그시 만져주시고, 그리고 한 손은 아이의 가슴과 배를 이렇게 살짝 아래로 당기듯이 만져주세요. 한동안 손을 올려놓으면서 아이와의 터치를 통해서 사랑한다, 이제 너와 재미있는 놀이를 할 것이다, 이러한 메시지를 주면서 눈을 맞추고 아이와 교감을 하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약간 이러한 시간을 가진 다음에는 오른손으로 먼저 아이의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고요. 여러 차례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이때 아이와 눈을 마주치거나 노래를 불러주거나 아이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 다음은 어깨로 이렇게 이어져서 가볍게 터치를 해주시고요. 반대쪽을 할 때는 마찬가지로 손을 바꿔서 배와 가슴 쪽을 아래로 살짝 눌러주시면서 반대쪽 어깨에서 이렇게 손까지 여러 차례 쓰다듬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다리로 내려와서 다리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움직임에 대한 신호로서 아이가 익숙해질 수 있도록 터치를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깨 관절 마사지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른둥이는 자세 안정성, 즉 누워서 편안하게 자세를 유지하는 것도 힘들 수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는 아기의 가슴과 배 쪽을 밑으로 지그시 눌러서 편안하게 아기가 몸을 맡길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어깨 관절을 움직여주기 위해서 어깨와 가까이 또는 팔꿈치 또는 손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기가 뻗치는 힘이 강하다라고 하면 어깨 가까이 손을 잡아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기의 어깨를 잡고 먼저 바깥쪽으로 아이가 허용하는 만큼 바깥으로 10번을 돌려주세요. 10번을 돌린 다음에는 다시 팔을 몸 가까이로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는 다시 팔을 들어서 안쪽으로 10번을 돌려주세요. 이때 확인을 하셔야지 되는 것이 아기의 목이 뒤로 젖혀지거나 아니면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항상 고개는 바로 그리고 뒷목은 늘어난 상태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기의 팔을 귀 가까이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 동작에서 아기들이 저항을 하기 쉬운데요. 이때는 아기가 따라하는 범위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팔을 옆으로 벌리는 동작을 10번을 해주십니다. 이때도 아이가 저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아이가 따라오는 범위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쪽을 마쳤으면 손을 바꿔서 마찬가지로 아이의 가슴에 안정성을 주시고 반대쪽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 마사지는 잡는 손으로 어깨 관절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아이의 손목 쪽을 잡으시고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하기를 10번을 마찬가지로 반복을 해주세요. 팔꿈치 관절을 마사지한 다음에는 손목으로 내려오셔서 손목을 시계 방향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아이가 허용하는 만큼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기 손바닥을 마주 보시고 손목에서 손가락 끝쪽으로 손가락이 5가닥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한 5회 정도 약간의 압을 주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반대쪽 팔과 손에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고관절 엉덩이 부분을 마사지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지지를 해주는 손은 다시 가슴과 배 쪽을 아래 방향으로 지지를 해주시고요. 아이의 무릎을 잡고 고관절을 바깥으로 10번 돌려줍니다. 바깥으로 이렇게 10번 돌려주시고 다리를 펴준 다음에 다시 다리를 잡고 안쪽으로 10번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아이가 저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허용하는 범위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를 구부려서 가급적이면 배에 닿도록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를 반복해서 10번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리를 벌리고 가운데로 가져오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과정에서 어느 동작에서 우리 아이가 저항을 많이 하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이의 뻗침과 관련해서 상담을 하거나 하실 때 좋은 또 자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발목입니다. 발목도 마찬가지로 손목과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돌려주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또 안쪽으로도 돌려주세요. 그리고 아이의 발목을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는데요. 이때 옆에서 봤을 때 아이의 종아리와 발 뒤꿈치가 90도를 이루는 정도까지 아이의 발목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빙판길에 섰을 때 몸에서의 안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끝에 힘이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른둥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코어 쪽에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끝으로 많이 지지를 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발목이 뻣뻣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뻣뻣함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손바닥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발가락마다 이렇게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마사지도 자주 해주시면 매우 좋습니다. 어떠세요? 아기가 좋아할 것 같죠? 엄마도 아기랑 마사지를 하면서 행복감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등 쪽 마사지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은 아기의 가슴과 그리고 몸통 쪽에 대시고요. 나머지 한 손은 아기의 무릎을 잡고 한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눕혀주세요. 눕혀주신 다음에 아기의 목에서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척추기립근이라고 하죠. 이 근육을 20번 정도 약간 깊게 압력을 주시면서 쓰다듬어 주세요. 아기를 반대쪽으로 눕히고 또 반대쪽 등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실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른둥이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코어 근육을 마사지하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복부 근육을 마사지 해준다기보다는 코어 근육을 아이가 최대한 능동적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것인데요. 그 방법은 아기가 스스로 옆으로 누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한 손은 아기의 가슴과 배를 지그시 눌러주시고 나머지 한 손으로 아이가 옆으로 누울 수 있도록 이렇게 움직임을 시작해 주시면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따라서 아이가 그 다음 동작은 스스로 이렇게 연결해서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누운 자세까지 만들어 주시거나 아이를 이렇게 엎드릴 수 있도록 뒤집기를 촉진을 해주세요. 뒤집기는 코어 근육을 사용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반대쪽으로 뒤집는 걸 보여드리면 한 손은 지지를 해주시고 한 손은 무릎을 움직여서 이렇게 뒤집기를 촉진을 해주세요. 코어 근육을 사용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아기를 일으켜 앉히는 것인데요. 아기를 일으켜 앉히는 움직임은 니큐에서도 많이 하는 활동입니다. 아이의 연령에 상관없이 잘 지지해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기의 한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구부려서 옆으로 돌아눕기를 촉진을 해주신 다음에 아기를 이렇게 끌어당겨 앉히시는 거예요. 이때 엄마나 아빠가 다 해주시기보다는 아이와 교감하면서 아이의 반응을 보면서 아이의 참여를 느껴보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셨죠? 물론 처음에는 한번 보시고 따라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하지만 아이와 반복적으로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해보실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기들은 정말 용감합니다. 매일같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들을 해내니까요. 아기가 뒤집고 손을 뻗고 기고 이런 것들은 모두 엄마 아빠의 힘찬 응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른둥이 엄마 아빠들, 용감한 아기들을 위해서 오늘도 힘내주세요. 감사합니다.